서면결의서 봉투밀봉 테이핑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준비물: 테이프, 인주, 두꺼운 펜, 풀, 가위. 봉투 접는 부분 겹치게 이름 작성 또는 도장 날인. 뒷면 봉투 접합 부분에 이름 작성 또는 도장 날인. 봉투 안 끝까지 서면결의서를 넣은 후 밑부분 뒷면 쪽으로 접기. 접은 부분 겹치도록 이름 작성 또는 도장 날인. 봉투 위, 중간, 아래, 이름 작성 및 도장 날인된 부분 및 모든 모서리면을 꼼꼼하게 테이핑하여 밀봉. 모든 모서리면에 테이핑을 하는 이유는 봉투를 뜯어 위조하는 행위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직접 참석이 힘드셔서 부득이 서면결의서를 제출하셔야 하는 경우엔 서면결의서 작성 후 결의 내용을 증거용으로 반드시 사진 촬영해 두시고 조합원 본인이 직접 우편 발송해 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조합 OS가 서면결의를 받아가는 것은 명백한 불법으로 만약 조합 OS가 특정 후보자 지지를 유도하거나 서면을 징구하려는 행위를 보이면 녹취 및 녹화하여 조정위에 보내주시면 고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